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죠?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공동체성경읽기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10장부터 12장 그리고 시편 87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사기 10장은 이제 입다 이야기의 시작이라 이렇게 보면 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는 11장과 12장에 가서 나오겠습니다만은 이제 입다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은 10장입니다. 입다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에 먼저 돌라와 야일에 관한 언급이 나옵니다. 이 두 사람은 소사사죠. 소사사라는 것은 사사기에 그들에 관해 기록된 이 언급이 좀 적다 이런 뜻이지, 결코 그들이 이제 대사사, 그러니까 분량이 많은 그런 사사들에 비해서 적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이 돌라와 야일에 관한 언급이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입다의 등장의 배경을 말해주는데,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그리고 암몬이 그들을 압제하게 되어서 이스라엘이 굉장히 고통을 겪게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12절 말씀에 보시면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이제 본문이 있는데요. 구절이 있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암몬의 압제를 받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신들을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12절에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그러니까 여러 이제 정복자들 또 압제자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어떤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상하신 것 같지요. 워낙 이 사람들이 반복해서 범죄하고 반복해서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께서 굉장히 마음이 서운하신 듯합니다. 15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여 싸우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자, 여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셨다. 비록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것이 이제 암몬의 이 압제를 받게 하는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결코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굉장히 마음 아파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를 원하시지, 우리가 범죄하고 심판을 받고 하나님께서 절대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사사기 11장에 보면 입다의 서글픈 승리, 승리를 하기는 했는데 아주 서글픈 일이 벌어집니다. 자, 입다는 길르앗이라는 사람이 기생을 통해 얻은 아들입니다. 근데 이 입다가 본처의 아들들에 의해서 이제 쫓겨나게 되죠. 그러면서 돕 땅에 거주하게 되었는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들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잡류, 뭔가 좀 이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죠. 건달패다 이렇게 번역한 다른 번역 성경도 있습니다. 자, 이 암몬 자손이 이제 이스라엘을 치러 했는데, 그래서 길르앗 장로들이 자신들의 힘으로는 암몬 족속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입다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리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쫓아낼 때는 언제고 <laughs> 이제 어렵게 되니까 이 입다를 찾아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우리의 머리가 되라, 뭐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다가 이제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우선 입다가 암몬의 왕에게 사자를 보내지요. 그리고 이제 평화롭게 해결하려고 입다가 말을 전하게 되는데, 암몬 왕은 당연히 입다의 말을 거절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암몬의 침공에 대해서 이제 입다가 물리쳤다라는 것이 11장에 있는데요. 자, 이 11장 본문 속에서 이 입다가 암몬의 왕에게 말했던 내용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26절에 이스라엘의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자, 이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산 지가 300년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인데, 이런 숫자들은 이제 사사 시대가 대략 언제쯤이었을까라는 것을 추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31절 말씀에 보시면 이 입다의 치명적인 오류가 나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내가 암몬을 이기고 이제 내 집으로 들어갈 때 누구든지 제일 먼저 나를 환영하는 사람은 내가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인신제사라 해서요, 사람을 죽여서 제물로 바치는 그런 제사를 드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실수가 아닙니다. 입다의 말 실수가 아니에요. 입다가 이제 비록 그 본처의 아들들에게서 쫓겨나서 돕 땅에 거류하게 되었지만 그 상황은 이해를 하지만 그가 그 돕 땅에서 굉장히 이교도의 문화에 물들었다. 이교도, 뭐 그 당시에는 인신제사를 드리는 이교도가 많았습니다.
이제 그런 문화에 깊이 물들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니까 굉장히 아주 서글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암몬 자손을 이기고 그가 처음 자기 집에 갔을 때 맞이했던 사람은 바로 자기 딸이었습니다. 무남독녀였죠. 그래서 그 무남독녀를 이제 번제물로 바칠 수밖에 없었고, 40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뭐 이런 관습이 생겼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교도의 문화에 물든, 이 불신의 문화에 물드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사사기 12장은 이제 입다와 에브라임 사람들에 관한 기록입니다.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시비를 걸어와요. 왜 암몬 자손을 무찌를 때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마치 그들이 기드온에 대해서 했던 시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 에브라임 사람들 아주 골치 아픈 사람들이에요. 근데 입다가 이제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서 에브라임을 쳐서 무찌릅니다. 기드온은 그들을 넉넉하게 대해줬지만 입다는 그들을 무찌릅니다. 왜 그랬을까요? 4절 말씀에 보시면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이 길르앗 사람들 자체를 굉장히 무시했기 때문에 이 입다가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 또 자기 딸을 번제물로 바쳤기 때문에 그 마음의 상처가 굉장히 큰 상황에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니까 그런 반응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뭐 입다가 한 것이 과연 옳으냐 그러냐 이런 것을 떠나서 굉장히 서글픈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길르앗 사람들, 입다가 이끄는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이겼습니다. 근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이제 치는 중에 이제 누가 에브라임 사람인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생각해낸 게 쉽볼렛이라고 말하라 하는데 쉽볼렛이라고 말하지 않고 십볼렛이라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제 그들이 에브라임 사람들인 줄 알고 죽인 것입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발음이 잘 안 되는 그런 발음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에브라임 지파에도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죠. 그리고 사사기 12장 마지막 부분에는 입산과 압돈이라는 소사사에 대한 기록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10장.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으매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으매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시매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제11장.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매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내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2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제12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으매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으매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으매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으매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제87편 고라자손의 시 곧 노래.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공동체 성경 읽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영의 양식이 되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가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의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공동체 성경 읽기를 위해서 배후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교역자들과 그리고 우리 방송가사 집사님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오늘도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단잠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